따뜻한 초여름, 부산 송도 해수욕장에는 카메라를 둘러맨 노인들이 찾아와 여름날을 즐기고 있다. 나이에는 걸맞지 않게 카메라와 휴대폰으로 열심히 사진을 찍고 있다. 나들이 가는 이 단체는 노인 오십여 명이 취미생활을 하기 위해 부산 연산동에 컴퓨터 사십여 대를 설치하고 각종 동영상과 애니메이션 작품을 만들며 살아가는 연제 정보화 교실 회원들이다.
청남대하고 속리산 그 두 코스입니다. 에, 지금 우리 회원님들이 참 에, 컴퓨터도 열심히 공부하겠지만 그 우리 모임 단체가 아주 참 잘 돼 있습니다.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찐다는 계절에 아이들 소풍 가듯 모두들 즐거운 나들이인 것 같다.
노, 저 연제 정보화 교실 글자 그대로 칠십 세 이상은 노인입니다. 그래도 그 교실에서 배움의 터전을 갖기 위해서 서로가 연구하고 또 서로가 의논해서 좋은 작품을 만드는 것이.
야, 진짜 멋지다. 참.
대통령 별장이었던 청남대를 거쳐 도착한 곳은 충청북도 속리산 법주사였다.
맞는데.
칠십이 넘은 나이에도 컴퓨터로 정보 검색은 기본이고 각종 프로그램을 이용해 동영상과 애니메이션 작품을 하며 친구들과 메일이나 스마트폰으로 작품을 공유하며 살아가는 디지털 시대의 노인들이다.
제가 연재 정보화에 입문하면서부터 진짜 내가 살아가는데 더 참 용기를 가지고 참 재밌게 내가 지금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누군가 말하기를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더니 카메라로 직접 촬영을 해서 작품을 만들다니 정말 놀랍다.
프로그램을 좀 만들어 가지고 친구나 손자, 손녀, 아들들한테 보내려고.
자, 바로 이렇게 코피는 리무브 그 바로 위에 위에다가
어쩌면 이렇게 아름다운 영상을 만들 수 있을까? 실력이 보통이 아니다.
네, 스위시맥스 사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예, 영적인 것을 스위시란 동적으로 만들어서 그림이나 또는 사진을 찍어 와서 그걸 활용해서 어르신들이 매우 좋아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휴식 시간에 공부하던 손을 놓고 한쪽 탁자 있는 쪽으로 모여든다. 탁자 위에는 소주 한 병, 탁주 한 병, 그리고 고기 안주가 학생들을 기다리고 있었다.
요랑은 뭘 들고 이것도 잡수고 저것도 잡수고 하지.
나도 잘 모르겠네, 무슨 날인지. 오늘이 오늘 수업한 날, 에? 수업한 날이야. 어, 수업한 날.
우리는 휴식 시간에 모든 사람이 맛있게 음식을 가져와서 먹고 쉬, 쉬어가면서 공부를 합니다.
스위시라는 프로그램으로 애니메이션 작품 만들기 오 년차라는 신송자 할머니는 지난번에 찍은 사진이라며 해돋이 사진 한 장으로 눈 깜짝할 사이에 햇볕을 머금은 바닷물을 일렁이게 만들어낸다.
이거 스위시라고 하는 건데요. 조금 배우고 나면 동영상도 같이 삽입하고, 삽입해서 하는데, 이거 그냥 사진을 갖고 와서 우리가 여러 가지 효과를 넣어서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겁니다.
네, 첫 번에 이거 좀 배울 때는 굉장히 뭐 좀 어려, 어렵고 하더만은 그 만들수록 그 재미도 나고 그래서 지금 열심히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회원 간의 친목을 도모하기 위해 매월 한 번씩 모여 식사를 하며 그동안의 경과 보고나 컴퓨터 정보를 나누는 날이라 한다.
매월 월요일을 모두 기쁘게 즐겁게 기다리는 마음으로, 그리고 만나면 너무너무 반가워가지고 웃음꽃이 얼굴에 만면에 피어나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민수자가 같이 그 잡수하는 데까지야.
컴퓨터를 취미생활로 활용하면 치매 예방도 되고 노인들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들 믿고 있다.
아니, 컴퓨터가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저에게는 참 그 좋은 취미생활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저 나이 많으면 치매가 온다니 여러 가지 말이 많은데, 뇌를 활동시키는 게 좋고, 또 우리가 나이 많은 사람이 모여가지고 서로 미디어를 조금씩 익혀간다는 게 그게 좋아가지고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내가 요새 몸 괜찮아?
컴퓨터를 배우기 전과 배우고 나서 달라진 점이 있다면 무엇이 어떻게 달라졌을까?
이 컴퓨터라는 걸 배우고 보니까 사실상 우리가 그 몰랐던 지식이나 상식을 많이 알게 되고, 또 젊은 세대들이 이 저그 특허물 같이 그렇게 생각하지만 나만 나이가 많아도 그 사람들하고 어 상식에는 별로 그 현대 상식에는 별로 어긋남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좋은 일만 있는 것은 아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팔월 부산지방의 폭우로 교실이 침수돼 컴퓨터 사십여 대를 물속에 수장식했다고 한다.
주에 물이 이래, 이래 쑥 들어있긴 해. 선생님이 어, 큰일 났다. 이 물 들어온다. 이 뭐, 이 빨리 컴퓨터로 뜯어가지고 책상 위에 올려야 된다. 근데 컴퓨터의 몸, 몸체에 붙은 거는 나사를 풀어야 돼요. 그러니까 풀어가지고 올려 이렇게 시야에 걸리는 기라. 그래서 풀어가지고 옮기는데 물이 점점 더 차오는 기라. 음. 아, 그런데 바깥에서 빨리 나오시오, 빨리 나오시오. 감을 지르는 기라. 그게
지하 교실에서 비 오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있을 때 도로에는 물이 허리까지 침수되었고 지하로 밀려드는 물을 건물 주인이 합판으로 막고 버티고 있었다. 그러나 얼마 버티지 못하고 합판은 두 동강이가 나고 물은 폭포처럼 지하로 쏟아져 들어왔다.
물이 차 있긴 해. 겁이 나 있긴 해. 빨리 나오라 감을 지르는 기라. 그래 나와 있긴 해. 하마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 우리 막 물 덮으시고 일치로 오긴 해. 바깥에 도로에 물이 가득 찼어요. 그래서 이 큰일 났다 싶은 기라. 그런데 그 주에서 그 합판이 물 받찬 합판이 뚝 부러지면서 물이 확 들어오는 기라. 그래가지고 그, 저 건물 주인이 젊으시긴 그 난간을 붙잡고 지하에 있는 난간을 붙잡고.
빨리 나오라는 소리에 놀라 폭포처럼 쏟아져 들어오는 물살을 헤치고 밖으로 나오자 물은 순식간에 지하교실 천정까지 침수시키고 컴퓨터 사십여 대를 못쓰게 만들어버렸다.
이제 그 복구하려고 전부 다 그 뭐 컴퓨터 물 퍼내고 컴퓨터 씻어가지고 씻어내고 이래가 했는데 하나도 못 쓴다 그래.
회원들이 실의에 빠져 있을 때 누군가 십시일반 돈을 모아 다시 시작합시다 하며 독려하자 회원들이 각자 성의껏 기금을 출연하여 사십여 대의 컴퓨터를 다시 설치하게 되었다. 세월이 유수와 같다더니 나이가 들수록 정말 더 빠른 것 같다. 이천십오 년도 며칠 남지 않은 아쉬운 한 해를 보내는 자리가 마련되었다.
참 우리 연대 정보화 교실이 참 역사도 깊고 여러 가지로 참 좋은 시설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나 언제든지 와서 안식처가 돼가지고 컴퓨터를 할 수 있고 또 회원님들이 참 단합이 잘 되고 여러 가지 또 건강하고 그래서 앞으로 우리 정보화 교실이 더더욱 발전되기를 기원합니다.
아, 예, 고맙어요. 고마워요.
금쪽 같은 한 해를 보내고 다시 또 한 해를 맞이하는 이때 우리는 알찬 계획을 세워야 할 텐데 노인이야 뭐니 뭐니 해도 건강 말고 또 뭐가 있겠습니까?
이천십오 년 을미년을 보내면서 어, 새로운 그 이천십육 년 어, 병신년이 아닙니까? 병신년 우리 에, 연대 정보화 교실 우리 회원들은 더욱더 건강해야 되고 또 열심히 에, 컴퓨터 교육을 우리가 하기 때문에 절, 더 젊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영원히 우리 에, 컴 회원들이 열성으로 공부도 하고 건강도 지키고 그런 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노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노인들 문제가 심각한 사회 문제로 부각되고 있다. 이제는 노인 스스로가 살아가는 방법을 찾아야 할 때가 아닌가. 오늘 소개한 이 노인들이 살아가는 방법도 하나의 방법이라 생각한다.